되겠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이 표시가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. 암호로 이루어질 때도 있더라. 그 말입니다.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뭐 인터넷에서 청약과 승낙이 이루어진다 그럽시다. 인터넷에서. 그러는데 어 이제 둘이 이제 합의가 됐습니다. 청약자가 말, 예, 청약자가 말이죠. 예를 들어서 어 피아노 악기죠. 피아노 한 대, 피아노 한 대를 뭐 백만 원에 사가시오. 이 말은 이게 이제 표시입니다. 표시. 표시. 이 말은 새로 개발한 수입 무기, 신무기 한 대, 이렇게 네가 알아라 하고 둘이 합의가 돼 있어요. 자, 어, 인터넷에 피아노 한 대 떴을 때는 지금 상대방은 어떻게 이해하냐. 아, 이 사람이 신무기를 미국에서 구입했구나. 이걸 비밀로 하기 위해서 신무기라고 썼구나. 이렇게 이제 진의가 돼 있을 때, 그래 하고